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자, 꼼꼼하게 임장하러 어디든 가는 하마티비의 꼼장어가 지금 파주 동패동에 출동을 했습니다. 오늘 정말 그 빨갛게 수확한 그 고추 태양초 말리는 그런 날이에요. 태양이 장려하던지 말던지 저는 예, 여기 멋들어진 여기 실내에 지금 촬영하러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일 층 계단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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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입구 쪽부터 제가 전실부터 이제 보여드릴게요. 육각형으로 된 이렇게 좀 아리따운 타일이 깔려져 있어요. 깔끔하고요. 자, 왼쪽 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서 제가 이걸 누를 수 있고요. 들어가면은 오른쪽 벽에 바로 신발장이 하나, 둘, 셋, 세 칸으로 되어 있어요. 전실 문이 좀 다 독특하죠? 열어봅니다. 누군가 저를 엄청 반겨서 맞이해주는 그런 느낌? 자, 신발을, <laughs> 신발 왜 안 벗어져? 자, 신발 싹 벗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뭔가 바닥부터 좀 느낌이 다르시죠? 바닥부터가 이렇게 강마루, 이렇게 나무 느낌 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요즘은 요 헤링본 강마루 많이 시공을 해요. 자, 거실의 전경은 요런 느낌이에요. 실내가 지금 사 인용 소파가 놓여져 있는데요. 그리고 이쁘죠? 그리고 아래쪽에 러그가 큼직하게 깔려져 있고요. 그 앞쪽으로 이제 티비, 장식장이나 이런 공간들도 있는데 아트 월 좀 느낌이 다르다 이거. 네, 이것도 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이쪽 아트 월은 약간 대리석 느낌이 나죠. 맞은편의 아트 월은 그리고 약간 wainscoting? 또 이건 wainscoting하고 좀 거리가 있는 거구만. 그런 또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그 매립형 에어컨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거실 위쪽에도 있고요. 안방 위쪽에도 있어요. 그리고 거실 조명 한번 봐주시고요. 거실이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널찍하다. 그래서 이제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생활하시기에 공간이 좀 여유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방은 지금 사 인용 식탁이 있어요. 아, 여기 음악이 나오고 하니까 노래 한 소절 부르고 싶은데 또 그럴 수는 없고 <laughs> 지금 사 인용 식탁에 이렇게 그릇이랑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데 아시죠? 이거 뒤집어 봐서 떨어지면은 내 거 아니라는 거. 자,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놓으시고 왼쪽 편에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지요. 그리고 왼쪽 편에는 또 뭐가 있어요? 아래 수납 공간, 중간에 밥솥, 그리고 그 위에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위쪽으로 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잘 되어 있어요. 여기는 기역자로 주방이 되어 있어요. 기역자로 주방이 되어 있어서 여기 그리고 요즘 이렇게 배터리 충전하고 이렇게 콘센트 끼울 수 있는 이런 것들 다 되어 있죠.
저는 이런 거 안 되어 있는 집에 사는데 이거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싱크볼도 좀 큼직해요. 그리고 여기는 또 느낌이 좀 다른 게 정면에 이 창문이 상당히 시원하게 빠져 있습니다. 작지 않아요. 그리고 폭도 좀 넓고요. 그리고 위에 이 높이도 좀 여유가 있고요. 삼 구짜리 가스 버너랑 위에 후드 이렇게 다 보셨죠? 이번에는 제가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이 좀 넓어요. 들어가 보면은 보통은 요만한 사이즈가 일반적으로 다용도실 공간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다용도실이 그거의 두 배 이상으로 좀 더 크기가 크다라는 거. 앞쪽에 보일러 달려있죠? 그리고 위에서 약간 은은한 냄새가 나요. 은은한 향기가 나요. 편백나무. 편백나무를 위에다 이렇게 시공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납 공간 상당히 여유가 있네요. 별거 아닌데 이렇게 선반 몇 개만 해놔도 요 다용도실이 되게 센스 있는 공간이 되어버리네요. 위에 편백나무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안방을 봐야죠. 안방은 현재 큼직한 퀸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왼쪽 편은 어떻게 되어 있냐? 여기도 여유가 있네요. 아, 왠지 책 하나 읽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전형적인 쓰리베이 구조예요. 거실도 남향을 향해 있고요. 안방도 남, 남향을 향해 있고 세 번째 방 입구에 있는 것도 다 남향을 향해서 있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왔을 때 밝은 느낌이 상당히 강해요. 인위적으로 조명을 안 켜두셔도 집이 좀 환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창문까지 열어놓으면은요, 엄청 시원하게 맞바람 칩니다. 자, 제가 돌아서 이번에는 파우더룸을 보여드릴게요. 파우더룸도 잘 되어 있어요. 파우더룸 아래쪽에 이렇게 의자 되어 있고요. 위에다 보통 이제 화장대 잘 꾸미실 수 있을 거예요. 좀 공간이 여유가 있고요. 파우더룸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어요. 부부 욕실에는 변기, 세면대 위치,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샤워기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씻고 하실 수 있고요. 또 좋은 거는 창문까지 나 있어서 환기도 다 잘 하실 수 있다. 후드도 달려 있고요. 환기창도 같이 있으니까 더 좋겠죠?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은 아이방으로 지금 꾸며져 있어요. 싱글 사이즈 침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아이 책상으로 짜놨죠. 그리고 또 중간에 여유 공간이 있는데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어린이들도 옷가지나 겨울옷, 여름옷 다 옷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비밀의 공간식으로 수납 공간을 짜서 넣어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양문을 여시잖아요. 여시면은 이렇게 옷장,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되게 높은 점수를 드려요. 삼 번 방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삼 번 방은 지금 서재 개념으로 되어 있으세요. 자, 쓰리베이 구조가 맞는 게 앞쪽으로 또 남향, 예, 향해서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바닥이나 이런 면적을 보셔도 현재 서재처럼 이렇게 쭉 삥 둘러서 있거든요. 책장이 있고요. 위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식으로 또 옷을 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한쪽에는 뭐 그 책, 뭐죠? 침대 놓고 한쪽에는 책상 놓고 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있어요. 제가 이 집에 방을 지금 세 개를 봤는데요. 방도 다 좀 널찍한 편이고요. 그리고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도 좀 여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여기 뭔가 더 있어요. 아쉽잖아요. 일반적인 기준층들은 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 있으세요. 근데 여기는 재밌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어디냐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한번 나가보실게요. 조심. 아, 꼼장어가 요거 발 헛디뎌가지고 계단에서 한번 굴러 떨어진 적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조심 가야 돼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 테라스예요. 눈이 부셔부셔. 눈이 너무 부셔. 아, 남향집이 이게 진짜 좋네요. 자, 제가 이쪽 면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에는 저렇게 그 나무, 화, 화초 이렇게 멋지게 큰 사이즈의 이런 화초를 키우실 수도 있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위쪽에 파라솔과 <laughs> 티테이블을 놓았어요. 이런 것까지도 양쪽으로 분리해서 놓을 수 있다라는 거. 여기가 상당히 큰 공간이에요. 그래서 폭도 거의 한 사 미터 가까이 나오는 거고요. 길이도 거의 한 십 미터 가까이 나오는 공간이에요. 확실히 남향집이니까 이게 엄청 좋아요. 자, 햇빛을 제가 지금 정통으로 받고 있는데 이 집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 삼 번 방에서도 햇빛을 받으시고 거실에서도 햇빛을 받으시고 안방에서도 햇빛이 잘 받을 수 있는 아파트형 구조, 쓰리베이 구조를 갖추고 있는 집이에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자, 가을이니까 갑자기 또 재채기가 나네요. <coughs> 초등학교도 다 인근에 있어요. 운정초등학교, 그리고 운정중학교, 덕이중학교. 그렇기 때문에 학교 인근에 있어서 학교 보내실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되고요. 야당역까지 자차로 오 분이면 됩니다. 뒤쪽에 야당 먹거리타운이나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요. 제이 자유로랑 상당히 인접해 있어서 저는 제이 자유로 마니아예요. 업무 특성상 많이 타거든요. 제이 자유로에 아주 빠르게 진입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서울 출퇴근하시기에 제이 자유로, 자유로 두 개 이용하셔가지고 잘 가실 수 있고요. 버스 라인이나 그리고 경의선 야당역, 그리고 운정역까지 다 잘 이용해서 서울도 출퇴근하시기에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어요. 뭐 직행 좌석이나 버스들도 잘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무엇보다 더 좋은 거는 실평형수로 삼십일 평형이 나오는데 여기는 원하시면 일반 기준층을 분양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내가 이렇게 왕 테라스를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테라스 있는 세대를 찾으시면 되는데 분양가가 상당히 착해요. 얼마냐 <laughs> 궁금하시죠? 네, 이억대입니다. 이억 초반에서 중반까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집을 분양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야, 좋기는 또 좋네요. 우리 꼼장어가 매일 그 테라스 테라스 하다가 테라스에서 이렇게 꼭 티테이블을 놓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싶다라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십니다. 맛있다. 분양가는 착해요. 실입주금은 안 착할 수가 있겠습니까? 착해요. 저희가 늘 말씀드리죠. 하마TV 실입주금 부족하신 분들은 어떻게 연락 주셔야 돼요? 은밀하게 대놓고 문의 주세요. 여러분의 안전한 주택 분양 길잡이 하마티비의 꼼장어가 꼼꼼하게 이렇게 다니면서 좋은 꿀매물을 찾아냈습니다. 이사를 앞두시고 집 많이 알아보셨죠? 이 지역 꼭 놓치지 마세요. 자, 또 좋은 꿀매물로 제가 인사드릴게요. 태양을 맞이하는 집, 안녕.